오늘 혁신라이프코칭연수원 ICC 공동체 여러분 모시고 제5기 ICC 졸업식을 거행하게 돼서 아주 기쁩니다. ICC는 2018년 가을 학기 수업을 마치는 시점인 오늘 12월 10일에 종업식과 제5기 졸업식을 여기에서 가지게 됐습니다. 이번에 목요 뉴욕반에서 유상현 연구원, 그리고 월요 영상반에서는 이은숙 연구원이 각각 기본 과정을 마치고 Certified Psychoanalytic Life Coach, 우리가 PCLC라고 하는데 정신분석적 라이프 코치 자격증 혹은 졸업장을 여기서 받으십니다. 이번에 졸업하는 두 분 연구원들은 이미 이 과정을 졸업하신 15분의 ICC Life Coach, ICC Certified Psychoanalytic Life Coach 분들과 함께 우리 공동체의 발전을 위한 노력과 심화 과정 수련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각자의 바쁜 생업과 ICC 수련을 병행하면서 애써오신 두 분 졸업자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이분들의 vocation을 여러분 모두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졸업하시는 이은숙 연구원은 순천의 정신병원에 근무하시면서 영상으로 기초과정을 마치셨기에 1월 13일에 대전에서 졸업장 수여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번 우리 뉴욕반에서 뉴욕 목요반에 졸업하신 유상현 연구원은 누구보다도 열심히 빠짐없이 바쁜 삶 속에서도 저희들의 공부에 참여하시고 그리고 삶을 나누시고 본인이 봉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분들과 애써왔던 것들을 하고 여러분과 나누면서 어떻게 하면 이웃을 더 잘 돌볼 수 있는가에 큰 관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함께 애써왔습니다. 저희가 기초과정을 마치면서 큰 격려를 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심화 과정에서 좀 더 깊게 우리의 이웃을 돌볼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더 키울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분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